안녕하세요. 이곳은 더블린 근교에 있는 위클로우입니다. 여기서 하루 일 박 이 일 여행하려고 지금 막 왔고 버스 타고 좀 트레킹을 좀 하고 호수를 좀 보러 갈 거예요. 오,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아, 물도 엄청 깨끗해. 와우. 백수가 되고 처음 맞는 평일이라서 이렇게 근교로 일 박 이 일 여행 겸 운동도 좀 할 겸 왔습니다. 저기 뭐 먹을 걸 파는 것 같은데? 저기를 한번 가봐야겠어. 여기 푸드트럭이 있는데 가격이 엄청 싸. 오, 핫도그? 핫도그 먹을까? 갈릭 치즈칩도 맛있겠는데? 일단 핫도그, 핫도그랑 물을 하나 사야겠어요. Hello. Uh, I will get hot dog.
So on your hot dog, do you like fried onions, ketchup and mustard?
Yes.
Yeah, you can pay Sandra up that end there, thank you.
Okay. 와우, 핫도그. 핫도그 실한 거 보소. 이게 오 점 오 유로밖에 안 합니다. 역시 푸드트럭이 싸단 말이지. 하하. 운동하기 전에 먹어줘야 또 힘이 나서 운동을 하지. <gasps> 맛있겠다. 음. 음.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소시지도 완전 야들야들하고. 빠르게 해치우고 이제 갑니다. 이 코스가 되게 다양한데 한 시간짜리부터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있거든요. 오늘은 산 타는 거 말고는 따로 계획 잡은 게 없어가지고 오늘 그래서 세 시간짜리. 야, 왔으니까 또 빡시게 한번 해줘야지. 바람 지금 장난 아니게 부는 거 보이시죠? 와우. 근데 왜 나 말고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까? 왜 다 차를 끌고 오는 걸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걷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다 차를 타고 있네요. 저 멀리 보이는 호수. 근데 이 호수는 작은 호수고 좀 더 위로 올라가면 큰 호수가 있어요. 오늘 제 목표는 그 큰 호수를 보고 오는 게 목표입니다. 어머, 저기 양이 있잖아.
저기 양 보여요? 양 풀 뜯어먹고 있는 거? 아, 귀여워. 그래. 아, 날씨 좋다. 길이 매우 쉽네요. 그냥 이런 나무 데크 길. 난 좀 흙을 밟고 싶은데 오늘. 또 아일랜드 하면은 하이킹 아니겠냐며. 좀 더블린에서 좀만 벗어나면 다 약간 이런 산이 많으니까 되게 접근하기도 편하고. <gasps> 너무 예쁘다. 물도 엄청 맑고. 와, 와, 이 강아지 너무 멋있다. 안녕. <laughs> 이게 호수래요, 호수. 와, 바람 장난 없다. 와, 근데 바람 때문에 지금 이거 파도 되게 이국적이다. 이런. 저희 뒤에 산도 너무 멋있고. 아, 안 춥니? 바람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날라갈, 날라갈 거예요. 어. 이 호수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수 따라서 쭉 걸을 거예요. 와, 진짜 유럽 같고 너무 멋있다. 풍경 미쳤죠? <gasps> 물 퍼런 것 봐. 이 나무 사이로 보이는 저 호수 너무 예쁘죠? 너무 운치 있다. 아, 이런 유럽, 유럽 자연들은 약간 너무 관광화가 돼 있지도 않고 너무 또 날 것도 아니고 이래서 진짜 혼자 트레킹하러 다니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람도 별로 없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햇빛도 적당하고 아주 환상적입니다요. 풍경 어떤디? 우와. 저기 위에서 바라보는 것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와. 저기 돌산 같은 거 보여요? 와, 진짜 멋있다. 이 지금 바람 불면 이렇게 물살 이렇게 팍팍팍 나오거든요. 되게 멋있어. 우와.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멋있다. 풍경이 미쳤다잉. 와, 이 사람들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설마 저게 길은 아니겠지? 저 가운데 있는 거? 저건 나 못 갈 것 같은데. 와, 진짜 키르기스탄 같잖아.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뭐가 버려져 있는데 이게 뭐야? 뭔지 알죠? 무기 같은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약간 유적지 같은 데인가 봐요. 아, 그러네. 옛날에 여기 이렇게 뭐가 있었나 본데? 이게 뭘까? Miners Village. 근데 약간 이렇게 다 철도 같은 걸로 해놔가지고 뭐 운반하고 이런 걸 했었나 본데? 여기 이렇게 옛날에 있었던 이제 건물 흔적이 아직 남아있어요. 근데 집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았네. 되게 작아. 그냥, 그냥 우리나라 원룸, 원룸만 한 것 같아. 다 이런 돌로 직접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근데 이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보존이 되고 있는 게 신기하네. 이제 호수 끝에 오니까 점점 난이도가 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가볼 수 있는 데까지는 가보고 안 되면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좀 무서운 생각이 드는 게 이 돌 중에 하나가 갑자기 어긋나서 이게 갑자기 이렇게 팍 쏟아지면은 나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너무 끔찍한데? 여기는 지금 물, 흐르는 물 색깔이 되게 진한 황색이야, 황색. 보여요? 이게 내려가서 저 호수로 가는 건가? 근데 저 호수 색깔은 되게 파란데 여기 물은 이렇네요. 일단 부지런히 올라오니까 또 올라오지긴 한다. 아, 진짜 힘들어요. 근데 산은 진짜 올라와서 중간중간 이렇게 딱 뒤돌아봤을 때가 제일 짜릿한 것 같아. 그렇게 길 자체는 막 엄청 막 가파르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바람이 이 앞에서 이렇게 부니까 생각보다 좀 더 힘들어. 이런 다리도 건너줍니다. 응. 개 무서워. 와, 계속 끝이 보일랑 말랑 해. 와, 정상 도착. 사실 정상은 아니지만 지금 여기 저기 아래서부터 이렇게 올라왔다고요. 아, 너무 힘들다. 풍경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아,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 구름이, 구름이 바로 위에 있어서. 와, 진짜 윈도우 배경화면 같아. 와, 여기 가지 말고 돌아가라는 것 같은데 다들 가 그냥. 나 따라가야겠어. 여기 사슴 너무 신기해.
没事，给他放点啥肯定吃，他
안녕.
双倍吗？
폴이 진짜 너무 멋있다.
哎，我靠，他在干什么？不好意思。
길을 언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만들었을까? 진짜 이거 대단한. 지금 여기에 호수가 두 개 보이잖아요. 이 지금 큰 게 Upper Lake고 저 아래에 있는 조그만한 게 Lower Lake예요. 그래서 이제 이 호수가 이렇게 조금 조그만 길로 이렇게 이어지는데, 저는 여기 Lower Lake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 거. 여기 진짜 풍경이 미쳤다. 혼자 와도 전혀 지루하지 않은 풍경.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쁘고 생각보다 되게 다채로워요. 여기 위에서 보는 풍경이랑 또 아까 그 아래에서 본 풍경이랑 다르고, 일단 무엇보다 이렇게 길이 잘 돼 있으니까 트레킹이나 자연 좋아하시는 분은 더블린 오면 여기 글랜다록 한 번은 꼭 와야 한다. 여기 위험하다고 이렇게 써있는데 진짜 하나도 위험하지 않았어.
이들이 생각하는 위험의 기준은 과연 뭘까? 북한산 한번 와봐야 돼. 아깐 되게 봄 같더니 여긴 또 되게, 여기는 약간 좀 가을 같은 느낌. 맞죠? 이런 짜잘짜잘한 조그만 꽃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쁜 정원 같아. 내가 여기를 이렇게 쭉 따라서 저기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 아니야. 여기 풍경 미쳤다. 너무 멋있다. 우와. 이제 거의 내려온 것 같아요. 아, 이제 거의 다 와가니까 이제 점점 체력이 힘이 이렇게 촥 빠지네. 내려오니까. 아우, 오늘 저녁도 맛있게 잘 먹을 것 같고 잠도 완전 꿀잠 잘 것 같은데요. 컵라면을 가져왔어야 됐는데 짐만 될까 봐 안 가져왔거든요. 살짝 후회돼요. 컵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laughs> 지금 여기 산을 이렇게 가로질러 가고 있어요. 아, 아, 저 언제 내려가냐. 아, 왜 이렇게 고생해서 왔냐 나. 멍청하게. 아! 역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아, 힘들어. 드디어 육지 도착! 이제 밥을 먹으러 바로 가보기, 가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골반, 골반 쪽에 통증이 느껴져요. 종아리도 좀 아픈 것 같고. 그래도 진짜 좋았다. 근처 식당이 너무 멀거나 아니면은 평점이 진짜 최악이거나 둘 중 하나라서 아까 핫도그 먹었던 데서 다시 햄버거랑 이 갈릭 치즈 칩을 시켰어요. 여기가 가격도 저렴하고 평점도 진짜 좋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프고 힘들었어가지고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진짜 먹기만 했어. 진짜 빨리 <laughs> 먹었어. 제가 꽤 많이 걸었더라고요, 오늘. 십오 킬로미터나 걸었어요. 칼로리도 칠백오십 칼로리나 소모했고 다섯 시간을 걸었어. 그 중에 한 네 시간은 산 타고.
지금 아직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숙소에 일찍 가서 얼른 씻고 내일 뭐 할지 조금 찾아보고 쉬고 자려고요. 위클로우 글렌다록 일 일차 빡셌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진짜 도미토리였는데 진짜 꿀잠 잤어, 꿀잠. 진- 아침에 딱 나왔는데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 응. 원래 여기 위클로우에 오게 된 이유가 기네스 호수가 너무 보고 싶어서였는데 기네스 호수가 차가 없으면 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걸어서 왕복 일곱 시간 이래요. 근데 또 거기가 사유지여가지고 또 중간중간에 못 들어가는 길도 있을 수 있고 도보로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택시로 하면 왕복 한 칠십 유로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더블린에서 출발해가지고 기네스 호수를 보러 갔다 오는 투어가 삼십삼 유로야. 근데 여기 글렌다록에서 출발하는 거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여유롭게 여기 수도원이랑 여기 옆에 있는 이제 라라 마을이라는 곳에 가서 마을 조금 구경하고 거기서 점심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clears throat> 더블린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숙소 근처에 있는 글렌다록 수도원인데요. 여기는 이제 육 세기에 세인트 케빈에 의해서 설립된 수도원입니다. 세인트 케빈은 귀족 출신이래요. 그래서 갑자기 그 갑자기 그 세속을 떠나서 수련하겠다고 하면서 그 여기 글렌다록에다가 이렇게 수도원을 설립한 사람이고, 이렇게 묘지가 있어요. 지금은 엄청 오래된 거라 거의 흔적이, 여기는 십일 세기에서 십이 세기에 바이킹이랑 이제 지역 간 이 부족 싸움으로 해가지고 여러 번 파괴되었었대요. 그리고 저 여기 높은 이게 라운드 타워인데, 여기 이제 수도자들이 그 약탈을 피하기 위해서 귀중품이랑 막 약간 필사본 같은 거를 숨기는 목적으로 이렇게 지어졌대요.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 저기 뭔가 라- 약간 라푼젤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
뭔가 아침에 오니까 분위기가 조금 더 뭔가 있어 보여. 그래서 여기는 그 아일랜드 내 초기 수도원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여기 아일랜드 내 그 순례자길 하면은 여기 무조건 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출발하거나 여기가 마지막이거나. 돌로 된 십자가를 세 바퀴 돌면 죄가 씻겨나간다는 그 믿음이 있대요. 그래서 저도 <laughs> 죄를, 죄를 씻어보고자 돌 십자가를 세 바퀴 돌아보려고 하는데 돌 십자가가 어딨지? 다 돌, 다 돌로 된 십자가인데? 뭔가 여 사이를 지나가도 죄가 씻겨나갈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여기가 교회였대요. 닫혀있어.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쁘다. 근데 교회인데 십자가가 안 달려있네? 약간 옛날 방식인가? 난 종교가 없지만 이런 데 오면 뭔가 되게 사람이 신성해지는 느낌이랄까? <laughs> 부자 되게 해주세요. 구독자 이만 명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딱 열 배. <laughs> 예쁘고 좋은 산도 있고 이래서 진짜 터가 좋은 것 같아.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길을 따라서 쭉 걷다 보면 제가 가려던 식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 사람도 별로 없네. 평점은 엄청 높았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지금. 도착했어요. 밥 먹을 수 있다. 완전 아일랜드 전통 느낌. 어때요? 너무 예쁘죠? 와, 예뻐. <laughs> 지금은 열한 시여가지고 이 아침 메뉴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So, uh, I will, I will get the mini header. Yeah, the, yes.
Mini header coffee?
No, thanks.
Nothing.
Okay, thank you. 저의 점심이 나왔습니다. 잼들이랑 버터, 빵, 그리고 이거 베이컨, 소세지, 토마토, 계란, hash brown, 이 mushroom. <laughs> 맛있겠다. 이게 돼지 피로 만든 소시지래요. 이 아일랜드 전통 음식이고 맛이 좀 강렬해가지고 힘들어한다고 사람들이 많이들 하더라고. 난 좀 궁금해가지고.
괜찮은데? 짭조름하고. 이게 왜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는지는 알겠다. 약간, 약간 이상한 향이 나요. 끝에. 근데 그냥 돼지고기 뭐라 그럴까? 좀 되게 진한 순대 먹는 느낌이에요. 음. 빵에다가 베이컨이랑 계란이랑 토마토랑 버섯이랑 한 번에 먹으면 진짜 환상. 밖에서 먹고 싶어서 밖에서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날씨가 지금 조금 선선하니까 음식이 금방 식어서 <laughs> 금방 맛이 없어지네. 배불러서 이 이상 못 먹겠어요. 아무튼 이제 날씨도 해가 이렇게 쨍쨍하게 떠고 밥도 먹었으니 마을을 조금 구경해보도록. 이런 마을에서 살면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평안하고 행복할 것 같아. 저는 이 아일랜드의 이런 조용조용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그리고 사람들도 되게 여유가 있고 서울에서 직장 다니면은 솔직히 여유라는 거를 느끼지 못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삶 자체가 되게 여유로워서 직장 다니는 사람들 막 그렇게 막 여유가 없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여기 마을은 사실 막 엄청 뭐가 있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이렇게 조용조용한 주택가 있는 마을인 것 같아요. 지금 햇살이 너무 좋아서 광합성 좀 할 겸 여기 좀 앉아서 그늘도 좀 타고. 아, 좋다. 진짜 여기 볼 게 없구나. <laughs> 너무 귀여워. 저 간판도 저렇게 나뭇가지로 직접 저렇게 했나 봐. 귀여워라. 우와, 이거 사 유로짜리 핫초코. <gasps> 진짜 퀄리티 미쳤어.
음. 아, 진하고 맛있다. 이 마을이 생각보다 할 게 없어가지고 사실 이 카페에서 이거 마시고 딱히 뭘 할 것 같진 않아서 이번 위클로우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